안녕하세요. 출발부동산 여행의 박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준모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다녀왔습니다.
<laughs>
근데 그때도 조금 날씨가 안 좋았어요. 그죠? 비가 많이 왔죠, 그때도.
같은 날이니까요.
그래, <laughs> 같은 날이라고 하면 안 되죠.
<laughs> 같은 날 찍은 거 따로 올리는 거죠.
<laughs> 네, 근데 날씨가 많이 좋진 않아서 쨍한 화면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한테 또 재개발 지역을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아, 일단 그 전에 어디 갔다 왔죠, 저희?
네. 이번에 이제 고척동이고요. 구로구 고척동이고 고척 제4구역이에요.
아, 제4구역.
지금 사업 시행 인가가 18년도에 났고 아직 관리 처분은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 12,000평 정도 되고요. 아주 큰 대단지라고 볼 수는 없죠. 이제 여기가 사업 시행 인가가 돼서 현재 지금 대우하고 현대하고 공동 개발을 할 예정이에요. 10개 동, 그래서 대략 한 1000세대 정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1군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네요.
그러죠. 1군이죠. 네.
일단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제 저희가 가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가 <laughs> 아니 지금 가고 있는 길인데,
고척동이라니까요. 여기가 역하고 뭐 이렇게 접해 있지는 않아요. 여기는 양천구청역 2호선 빠지는 호선이죠, 거기.
네.
그거하고는 한 1km 정도 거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1호선 개봉역하고 저 밑쪽이 이제 개봉역인데 그쪽도 한 0.8km, 뭐 1km 정도 대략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둘 다 거리예요.
네. 이제 들어갔어요, 저희가.
네, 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 안쪽이 이제 그 섹터죠, 이제.
아파트가 뒤에 좀 보이긴 하는데, 여기도 이제 큰 구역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부장님? 몇 평?
말씀드렸다시피 12,000평 정도, 그리고 한 20개 아파트로 이제 지어질 예정이에요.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거죠?
그렇죠. 크다고 하면 보통 한 2,000에 넘어서 3,000세대 정도 돼야지 이제 좀 대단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한 1,000세대 약간 안 됩니다. 또 어떻게 사업 시행인가가 변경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제가 주차를 하고, 이제, 예, 도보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제 도보로 이 공장이죠? 보시면 이제 대부분
네. 되게 오래된 집들이, 와, 전.
이게 되게 한적한 어디 그런 느낌이잖아요. 되게 저는 이런 느낌 좋아해요.
네, 맞아요. 저도 좋아요.
차분하고.
예, 예. 근데 주택가라서 저 기억하는 게 이때도 점심시간이었는데도 되게 조용했어요.
네,
엄청 조용한 지역이었어요.
공장이 있다 보니까 뭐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신다기보다는 뭐 배달 음식이나 뭐 이런 걸 좀 하시지 않을까. 주변에 식당이 거의 안 보였거든요, 여기에.
네, 맞아요. 아우, 진짜 오래된 저걸 판자들 다 보이고.
<laughs> 이런 데가 개발이 되는 거죠, 이제.
<laughs> 예.
이 공장분들 돈 좀 버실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땅이 좀 지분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되게 오래된 느낌이 확 나요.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주차한 곳도 되게 오래된 빌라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거기다 벽에다 바짝 붙어가지고 그냥.
예, 맞아. 주차하기도 만만치 않았어요.
근데 거기 안에 진짜 빌라가 있다는 것도 좀 <laughs> 거기 사시는 분들 되게 심심할 것 같아요.
촬영할까 그랬나요? 네,
슈퍼도 조금 거리가 있고.
그러니까 뭐라지, 약간 변두리, 너무 이렇게 서울 지역이긴 하지만 좀 많이 변두리 같은 느낌이 많아요.
아, 이게 진짜 평일날 아니, 휴일날 같은 경우는 진짜 TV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할 게 없어요. 놀이터도 저는 못 봤어요. 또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에 좀 예민한데.
기반 시설에는 공원 거기까지 들어갑니다. 그게 없다는 얘기죠, 아무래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기 뒤에도 이제 건축하고 있는 것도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면은 이제 새 아파트들이 쭉 나열될 것 같아서 이유가 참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여기가 지금 과정이 어디까지 승인이 난 거죠, 지금?
이게 사업 시행 인가가 2018년도에 났고요. 아직 언제 이제 관리 처분이 날지는 사실은 몰라요. 파악이 안 되죠.
아직 멀었네요. 그러면.
금방 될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고요.
근데 저 궁금한 게 구획이 조금 평수가 작으면 좀 이게 빨라지나요?
네. 네.
재개발하는 그 기간들이?
아, 꼭 그렇게 볼 수는 없고요. 우선 단독주택이 있는 경우는 좀 느려져요. 반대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반대로 왜 할까요? 좋은 거 아니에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
아니죠. 이렇게 보세요. 빌라를 사시는 분들은 조합원은 많아져요. 빌라가 있으니까. 그 대신 속도는 빨라요. 빌라는요. 근데 단독주택은 조합원 수는 적어요. 단독주택이 많으면. 그 대신 사업이 그렇게 빨리 진행이 안 되는, 평균적으로 반대를 많이 하기 때문에.
네네네네.
단독주택에 젊은 분들이 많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나이 분들이 많죠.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이 많겠죠?
대부분 단독주택은 거의 니꼴, 뭐 다가구라고 볼 수도 있는데, 거기서 세를 이제 좀 받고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개발을 하면서 좋은 아파트를 준다고 해도 싫어하시는 게 두 채를 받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임대를 받으면 수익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걸 싫어하시는 거예요.
아, 그동안에 수익이 없어지시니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이런 집에 오래 살고 조그만 텃밭이나 뭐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아파트는 그런 게 없어지잖아요. 아파트는 아시다시피 관리비 세죠.
아, 그쵸.
예. 그런 거를 이제 했을 때 보편적으로 단독주택이 많은 경우는 좀 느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되게 오래된 건물들도 보이고 한쪽엔 또 아파트도 보이긴 해요. 여기 시세는 어떻게 돼요, 부장님?
시세 저번에 이제 조사를 해왔는데요.
네.
여기가 새 아파트들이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지은 아파트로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 그 근처에 있는 아파트, 벽산 아파트가 2010년도에 지어진 게 33평형이 보통 한 7억대 정도 하고요. 25평형이 한 5억대. 싸죠. 네, 저는 여기 많이 다녔잖아요, 제가.
저렴하네요.
우리 팀장님하고.
아, 네네네네, 맞아요.
예, 거기 엄청, 그때하고 아주 크게 바뀐 게 아니에요.
그랬다.
그때가 10년 전이었는데. 물론 조금 가보니까는, 아, 그때하고 조금 바뀌긴 했는데 아주 크게 바뀌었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그만큼 아무래도 서울에서 약간 좀 외곽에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보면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해도 저는 좀 작은 금액으로 하시기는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우선 사업 시행 인가가 됐으니까 다시 이제 해제되지는 않겠죠.
네.
아무래도 시간은 근데, 예, 그래도 이제 뭐 관리처분 한 단계밖에 안 남았으니까.
오래 걸리겠죠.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이 투자라는 거는 시세 차익이잖아요. 아니면 이 지역이 좋아서 오신다는 분한테는 뭐 상관이 없겠지만은, 근데 이제 분양을 해서 이제 주변에 이제 매가가 높으면은 그만큼의 시세 차익이 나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새로운 아파트가 하면 그거보다 비싸질 테니까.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역하고 거리가 조금 있는 거예요. 1km 정도 거리가 있고,
조용한 주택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뭐, 왜, 예, 그 정도야 뭐.
뭐 그분들한테는 좋죠. 그리고 제 기억에 그때 당시 저기 개봉역 쪽이었나? 구치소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그래요?
예.
아, 환경적으로는 조금 애매한.
조금 <laughs> 그러죠. 예. 지금 아마 없어졌을 수도 있어요. 예, 그때 당시 기억에 그 지나가면서 이게 뭐지? 라고 했는데 비선호 시설이죠.
그래요.
이제 지금 아마 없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저도 그거를 확인을 못했는데 지금 여쭤봐가지고 생각이 나네요. 그게.
지금 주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되게 낙후된 건물들이 꽤 많이 보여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더 정비하기 위해서 나라에서 이제 재개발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네.
이런 지역 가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도 되게 많이 놀랬거든요. 뭐야, 서울 시내 이런 곳이 또 있었어? <laughs> 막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이게 꼭 나쁘다고 볼 수도 없는 게, 그러니까 서울 시내에서 내 집 마련, 아파트를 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입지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장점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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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요게 이제 다녀보면서 느낀 게, 아, 이런 곳을 좀 어떻게 잘 찾으면 돈이 될 수는 있겠다. 저 슈퍼 진짜 인상 깊었어요. 저런 슈퍼 보기 힘들잖아요.
네.
서울 시내에서. <laughs> 이날도 비가 좀 많이 와서, 아니, 비가 올랑말랑 해가지고,
네, 오전에 아마 왔죠? 그때? 오전에 왔고, 우리가 찍을 때, 아, 안 왔나?
아니요, 거의 마지막쯤에 비가 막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 그랬나요? 되게 습했어요. 네.
네. 아, 여름엔 못 다닐 것 같은데 겨울은 어떻게 하죠, 여러분?
다음에 갈 때 반바지 입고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그쵸, 우리가 안 나오니까. 오늘도 이제 보여드린 곳은 아까 다시 얘기해준 고척동.
네.
발음이 좀 어려워요. 고척동. <laughs>
그렇게 다녔는데 발음 힘드네, 맞아. 고척 제4구역.
네, 제4구역 다녀왔고요.
네.
이 주변에도 뭐, 그럼 1, 2, 3구역이 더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파악했을 때는 지금 여기 외에는 거의 뭐 없다고.
진행,
예, 예. 왜냐면 해제되는 경우도 있고, 이 주변에 다 지금 아파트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파악한 게 뭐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일단 요 주변에 저희가 이제 더 있으면 또 찾아가서 좀 뵙기로, 아니, 좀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저희가 이제 다음번에는 또 다른 곳, 조금 더 이제 거리가 먼 곳을 다녀올까 해요. 그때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